말라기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시작. 여호와께서 말라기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경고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그의 산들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의 산업을 광야의 이리들에게 넘겼느니라. 에돔은 말하기를 우리가 무너뜨림을 당하였으나 황폐된 곳을 다시 쌓으리라 하거니와 나 만군의 여호와는 이르노라. 그들을 쌓을지라도 나는 헐리라. 사람들이 그들을 일컬어 악한 지역이라 할 것이요 여호와의 영원한 진노를 받은 백성이라 할 것이며 너희는 눈으로 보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지역 밖에서도 크시도다 하리라. 아멘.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라는 제목으로 어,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라기서는요, 먼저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 선택받은 사람, 선택받은 한 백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말라기서는 여호와께서 선지자 말라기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 선지자 말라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 백성을 향한 자신의 뜻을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의 통로로 쓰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다는 것입니다. 말씀의 통로로 사용받은 사람은요, 자신이 말씀의 주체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말씀의 주체는 하나님입니다. 그저 사람은요, 마이크나 스피커와 같은 존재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 앞에 보면 우리 마이크가 있습니다. 이 마이크는 자기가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말은 제가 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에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또 제가 있습니다. 저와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하나님 앞에 쓰여지는 이 마이크와 같은 존재입니다. 하나님 뜻을 전하는, 그대로 전하는 통로가 되어야지 내 뜻을 전하고 내 생각을 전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참 놀라운 것은 이 마이크가 살아있다라는 거죠. 이 마이크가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우리입니다. 우리 자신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 자유의지를 마음껏 사용해서 내 생각이 아닌 것을, 아, 하나님 생각이 아닌 것을 내 생각을 하나님 생각처럼 전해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같은 존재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히 바르게 쓰임받을 수 있다라는 이 원리를 잊지 않고 오늘 하루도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동시에 깨끗하고 선명한 말씀의 통로가 되기 위해 부단히 자기를 살피고 성숙해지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유의지가 있다는 것은 바로 그런 뜻입니다. 그 자유의지를 가지고 자신을 성숙하게 해가고 하나님의 말씀을 축복의 통로로서 쓰임받기 위해서 부단히 애를 쓰고 노력하고 또 자신의 죄를 살피는 것이, 그게 자유의지를 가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차적인 노력과 책임이라, 책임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제대로 쓰임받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제대로 쓰임받는다는 것은 자기 자신을 비워서 깨끗한 그릇으로 만든다는 것입니다. 깨끗하여지면 그게 과일도 담고 음식도 담고 새로운 요리도 하는 것입니다. 깨끗하지 않으면 그냥 그릇을 쌓아두게 되고요. 또는 쓸모없는 그릇이 되면 결국 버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창고에 들어가게 되어 있는 것이죠. 그러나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 적절한 그릇이라면 하나님은 그것을 적절히 필요한 것에 쓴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쓰임받는 축복의 통로의 그릇, 그런 매개체가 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먼저 말라기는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해 가지고 있었던 첫 번째 어, 의심, 첫 번째 회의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향한 어, 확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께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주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말이지? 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게 이 절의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이 하나님을 위해 성전을 세워드렸습니다. 희생을 했습니다. 시간을 드리고 물질을 드리고 마음을 드리고 생각을 드리고 인생을 드리고 전부를 드렸습니다. 자녀까지 드렸습니다. 가정까지 드렸습니다. 산업까지 드렸습니다. 그런데 자신들의 삶은 아무것도 나아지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원망스러웠습니다. 그래서 저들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 절, 이 절 중간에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마치 원망과 회의가 섞인 기도와 같이요. 그렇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은 한 예를 통해서 어, 저들에게 깨달음을 주십니다. 야곱과 에서의 예를 통해서. 형제간의 에서와 야곱 중 하나님은 야곱을 일방적으로 선택하셨고 예정하셨고 또 자신의 사랑을 확증시켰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를 미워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어떤 존재입니까? 야곱입니다. 야곱의 또 다른 이름이 뭡니까? 이스라엘입니다. 야곱은 천사와 씨름하여서 밤새도록 씨름하여서 불구자가 되는 일이 있어도 자기의 뜻을 하나님을 통해서 얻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야곱의 이름을 바꾸셨습니다. 너의 이름을 다시는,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이스라엘이라고 부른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 자신의 사랑, 너를 내가 택하여 부른 이유를 보여주는 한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미워하고 있더라는 거죠. 원망하고 있더라는 거죠. 하나님은 바로 그래서 삼 절, 사 절에 나타나는 야곱과 에서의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아, 야곱을 향한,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자신의 사랑을 깨닫게 해주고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이 우리의 원하는 기도의 응답이 다 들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그런 어리석은 생각을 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늘 묵묵히 하나님 뜻을 쫓는 것이 중요하고 하나님이 나를 향한 계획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내 편인가 안 편인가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 편에 섰는가 안 섰는가 그게 더 중요한 것입니다. 내가 말씀 가운데 서서 살아가는가 안 살아가는가 그게 중요한 거지 하나님이 내 편인가 안 편인가 그것은 중요하지 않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철학과 이러한 진리를 우리가 마음속의 삶 가운데 우리 인생 가운데 뿌리가 정확하게 내려진다면요, 결국 열매가 맺어지는 것입니다. 여기에 뿌리가 내려지지 않으니까 열매가 안, 내, 안 맺혀지는 거죠. 아무리 물을 주어도 아무리 시간을 보내어도 이상하게 열매가 안 맺어지는 이유가 뭐냐? 바로 하나님의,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뿌리가 안 내려져 있는 거죠. 철학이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바로 그것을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이런 생각으로 살아가니까 어떻게 열매가 맺히겠습니까? 그러니까 사백 년이라는 세월이, 예수님께서 오시는 사백 년이라는 세월이 그냥 흘러가 버리는 것입니다. 깜깜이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때에 자신은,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은 그 열매를 결국 맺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 못 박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시키시는 역사를 보여주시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선택이 얼마나 큰지, 큰 사랑인지를 보여주는 대목이 하나 있습니다. 사 절에 보면 에돔의 경우와 비교해보면 그 더욱 그 사실을 확실히 알 수 있는데요. 하나님의 선택을 받지 못한 에돔은요, 나라가 망한 후에 땅이 황무지로 변하고 말았습니다. 삼 절 끝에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그의 산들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의 산업을 광야의 이리들에게 넘겼느니라. 하나님은 처음부터 에서를 미워하고 처음부터 버리신 것은 아닙니다. 기회를 주셨습니다. 장자의 특권을 주셨고 어? 시간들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에서는 그 장자권을 등한시 여겼다는 사실입니다. 결국에 하나님의 생각대로 별 다름 없이 그는 장자권을 팔아버렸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저기 이런 중동 사태를 보십시오. 이라크, 이란, 시리아, 지금 시리아 사태, 화학전으로 인해서 수천 명이 죽었습니다. 지금 거기 시리아 사태로 말미암아 지금까지 십일만 명이 죽었다고 합니다. 이천 년도 이후에. 그 독재국가 아닙니까? 북한하고 똑같습니다. 삼 대 악으로 지정했습니다. 미국이. 얼마나 문제가 많으면. 그 시리아 보십시오. 그, 그 땅이 어떤 나라입니까? 시아파하고 수아파, 이 이스라엘, 이슬람 종교 두 파가 전쟁을 하는 곳 아닙니까? 거기에 이스라엘 나라가 끼어 있습니다. 유대인이 끼어 있습니다. 기독교가 끼어 있습니다. 그들이 서로 막 싸우고 죽입니다. 시아파하고 어, 어, 수아파가. 파가요. 그, 그 이슬람 교도가 만들어낸 나라가 그 나라입니다. 근데 그 나라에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주지 않았습니까? 엄청난 보화를 주셨습니다. 어? 그 석유, 그 많은 부를 줬음에도 불구하고 그 땅에는 죽어가고 굶어 죽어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너무나 가난한 나라입니다. 상위 영 점 영영영영일 퍼센트만 세계 최고의 갑부를 누립니다. 왜 이렇게 됐습니까? 그들이 범죄하였기 때문이죠. 결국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그들을 버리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저들에게 분명히 기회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저들은 하나님을 버렸다라는 사실입니다. 결국 사 절에 에돔은 말하기를 우리가 무너뜨림을 당하였으나 황폐된 곳을 다시 쌓으리라. 지 아무리 노력을 해도요, 되지 않습니다. 전쟁을 일으키고 싸우고 해도요, 결국 하나님이 버리셨기 때문에 되지 않는 것입니다. 저들이 쌓고 다시 이렇게 세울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돈이 아니라 돈이 아니라 저들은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저들은 여호와의 영원한 진노를 받은 백성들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끊임없이 전쟁을 하고 죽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지 아무리 돈이 많고 지 아무리 거저 어? 석유만 팔아, 팔아도 저들은 떵떵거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들은 잘 살 수 없는 이유가 바로 그런 이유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 절에 너희는 눈으로 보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지역 밖에서도 크시다 하리라. 어리석은 말이죠. 어리석은 말만 하죠. 참된 고백은요, 눈을 넓게 뜨고 주위를 바라보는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가정을 떠나서 눈을 열고요. 우리나라를 떠나서 눈을 열고요. 세계로 눈을 여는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호와는요, 이스라엘 땅, 우리 가정뿐만 아니라 온 세계 지역에 밖에서도 크신 분입니다. 그런 고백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눈을 들어서 하나님의 영적 지경이 얼마나 넓은지를 깨달아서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하고 하나님 뜻을 발견하여 기뻐, 감사, 찬양, 존귀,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모든 백성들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새벽 기도하며 날마다 하나님을 찾으며 일하며 살아갈 때에 주의 뜻이 무엇인지 발견하게 됩니다. 주의 뜻이 무엇인지 발견하게 될 때 우리에게 자유가 있고 기쁨이 있고 성장이 있고 변화가 있으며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 열매가 맺혀짐을 고백해, 고백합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이스라엘과 같이 선택하셨사오니 주의 백성들이 온전히 살아드릴 수 있는 그러한 삶, 그런 가정, 그런 사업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지혜의 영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그릇을 깨끗하게 만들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을 주의 말씀으로 가득 채워나가서 열매 맺는 삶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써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